드리겠습니다.
경기도 걸 너무 잘 아시는 것 같아서 제가 이것도 드린 겁니다.
경기도권은 미리 들여다봤으니까요.
네, 네, 그 보시고
이재정 지사께서 보고 배우라 그래서 들여다봤습니다.
아, 연락 전화를 주셨던가요?
<laughs> 공개적으로 페이스북으로 몇 번 말씀하셨습니다.
네, 그 경기도 걸 배우라고.
배워가라고.
그래서 배우려면 양평 것까지 배우셔야죠.
예.
대장동 것만 배우시니까 그렇죠. 배우려면 양평 것까지 배워야지 한쪽만 배워서 그렇죠. 문제가 있어도 큰 문제가 있다고 보이시죠?
그 구체적인 사정을
서울시는 그렇게 하죠?
예, 경우에 따라서는 좀 다른 사례가 있기 때문에 제가 쉽게 답변을 못 드리겠습니다.
네. 서울시는 그런 경우가 없으니까 그렇죠?
글쎄, 그러니까 사례가 없어서
그 당시에 양평 군수가 누구신지 아세요?
알지 못합니다.
이 말이 맞는 말일까요, 시장님?
글쎄, 그 구체적인 <laughs> 상황을 제가 어떻게 알겠습니까?
예. 그 최 씨는 또 누군지 아세요?
잘 모릅니다.
그럼 이거는 문제가 있다고 보이죠? 시장님 판단할 때.
글쎄, 그 전후 사정을 전혀 알지 못하기 때문에
아니, 의정부실 김민철 의원입니다. 시장님, 그 서울시는 그 도시개발 계획, 계획에 관련돼서 어느 사업자가 제안을 이렇게 하게 되면 검토해서 지정할 때까지 기간이 보통 평균 얼마나 걸립니까?
민간 사업자가 제안을 하는 경우는 거의 드뭅니다.
네. 드문데 있기는 있죠. 모르세요?
어, 경우에 따라 다릅니다.
네.
그거는 일률적으로 말씀드릴 수가 없고요.
그러니까 대개 그냥
서울시에 지금 제가 기억하기로는 헌인마을 하나가 정도가 그 민간이 그 주도적으로 제안을 해서 이루어졌는데요.
예.
예, 거기는 좀 특수한 사정이 있기 때문에 그
네, 어느 정도. 아니, 그러니까 어느 정도 시간이 걸리는지 간단해.
뭐 굉장히 오래 걸렸습니다.
그렇죠. 그 이제 대개 이제 제가 뭐 경기도하고 연관이 있어 비교를 한다 그래서 이왕 나오는 거 한번 그 우리 시장님께 양평 공흥리 이지구 관련돼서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그 여기에 한번 그 화면을 보시면 이제 그 도시계획 양공평 이제 사업 승인 이제 취소된 이후에 이제 이에스아이엔디에서 이제 그 양평군의 도시개발구역 지정을 제안을 합니다. 그런데 그 불과 한 삼 개월 만에 이제 이천십이 년 십일월 이십이일 날 양평군 도시개발구역 지정을 이렇게 발표합니다. 이렇게 빨리 할 수 있는 부분은 또 뭔가 있, 있지 않겠어요? 이렇게 빨리.
예, 뭐 여러 가지 사정이 있을 수 있습니다.
예. 아니, 그래서 여러 가지 사정이 있으면 더 늦어져야 되는데 삼 개월, 삼 개월 십 일 만에 이렇게 된 것 같습니다. 근데 이 중에 이제 지정 발표를 할 때 보통 이제 시행 인가 기간 한 이 년 정도로 이렇게 주게 됩니다. 그렇죠? 네, 여기는 그렇게 되어 있어요.
네.
근데 이 년이 지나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시장님?
승인이 취소가 되는 경우도 있고 뭐 여러 가지 경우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예. 그런 취소를 해야 되고,
좀 제가 좀 볼 수 있게 이렇게 좀 됐습니다.
네. 그래서 그 이제 당연히 취소를 해야 되겠죠.
네.
근데 이 지역은 그 취소가 되지가 않았어요. 예. 그래서 일 년 팔 개월 뒤에 그 소급 적용까지 해서 공사 시한을 이제 연장 고시까지 이렇게 해줍니다. 이거는 문제가 있어도 큰 문제가 있다고 보이시죠?
그 구체적인 사정을 다
아니, 취소가 그 인가 기간 이 년이 지났는데 서울시는 어떻게 합니까? 인가 기간이 지나면 취소를 합니까? 아니면은
그게 정상적인 처리 절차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서울시는 그렇게 하죠. 그렇죠?
예, 경우에 따라서는 좀 다른 사례가 있기 때문에 제가 쉽게 답변을 못 드리겠습니다.
네. 경우에 따라서 그 인가 기간이 지나도 다른 사유로 해서 뭐 다시 허가해 주시는 게 있다는 건가요? 말씀 이 자리에서 하셔야 돼요. 없으면 없다고 말씀을 하셔야 돼요.
글쎄, 서울시에는 지금 헌인마을 사례 아니면은 다른 사례가 없기 때문에 일반화해서 말씀드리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예. 제가 그 설명을, 아니, 시장님 설명을 드릴게요. 법제처 유권 해석에서 실시계획이 만료된 경우에 변경 인가는 불가능하다. 그렇게 나와 있고 신규 인가를 받아야 하며 신규 인가를 받더라도 소급하지 않는다라고 이렇게 법제처 유권 해석이 되어 있는 겁니다. 이게 잘못된 거죠?
이제 그게 상식적인 판단일 겁니다.
네, 이게 잘못된 거죠? 여기 아니, 아니, 아니 서울시 같으면 이건 잘못된 걸로 이야기하실 거 아니에요.
저한테 가치 판단을 묻지 마시고요. 사실관계만 물어주십시오.
서울시는 그런 경우가 없으니까 그렇죠?
글쎄, 그러니까 사례가 없어서 지금 분명하게 뭐라고 말씀을 못 드리겠습니다.
음. 그런데 여기가 이 당시 때 그, 그 군수는 누군지 혹시 아세요? 당시 이렇게 해서 다시 고시 연장까지 소급 적용까지 해서 해준 당시에 그 당시에 양평 군수가 누구신지 아세요?
알지 못합니다.
제가 알려드릴게요. 국민의힘 김선교 국회의원입니다. 그, 그분이 그 양평 군수 시절 때 이렇게 했는데 뭐 이야기는 이런 건으로 할 때 그 과장이 뭐 다 정결해서 나는 모르겠다 이 말이 맞는 말일까요, 시장님?
글쎄요, 그 구체적인 사항을 제가 어떻게 알겠습니까?
예. 그런데 여기에 그 최 씨하고 그 이에스아이엔디라는 그 회사가 있는데 그 최 씨는 또 누군지 아세요?
잘 모릅니다.
그러니까 윤석열 후보의 장모입니다. 그리고 그 이에스아이엔디 회사는 그 최 씨의 윤석열 후보의 장모의 가족 회사로 돼 있습니다. 거의 백 퍼센트 지분이 다 돼 있어요.
네.
그리고 그 이후에 그 개발 사업을 하면서 막대한 그 수익을 그 회사가 챙깁니다. 여기는 뭐 공공개발 일도 없고 전부 민간개발로 해서.
그럼 이거는 문제가 있다고 보이죠? 시장님 판단할 때.
글쎄요, 그 전후 사정을 전혀 알지 못하기 때문에
아니, 아니야. 아까 그 경기도 걸 너무 잘하셔서 제가 물어보는 거예요.
경기도권은 미리 준비를 했고요.
예.
예, 아까 그 오해가 좀 있으신 것 같은데 어차피 지금 초미의 관심사기 때문에 예, 준비를 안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경기도 거랑, 예. 예.
그런데 지금 이 양평 사건의 경우에는 아마 어저께 처음으로 어, 공개가 되고 아마 그 크게 그 논의가 됐던 사안인 것 같은데 어저께는 제가 이 국감 준비하느라고 그 저, 저 경기도 국감을 보질 못했습니다.
예. 아니, 그래서 서울시하고 비교해서, 어. 예. 그러면 그 서울시 입장에서는 지금 저기에 나와 있는데 인가 이 년이 지났기 때문에 그 이후는 취소가 돼야지 맞는 거. 제가 법제처 유권해석 알려드렸잖아요. 그거는 맞는 거고.
네.
그 이후에 불법으로 그럼 계속 진행된 것을 일 년 팔 개월 뒤에 소급 적용까지 해서 해준 부분은 큰 문제가 있죠.
그런 그 법령의 해석이나 아까 제가 말씀드린 걸 한번 자세히 보시면 제가 법령을 해석하거나 이렇게 한 게 없습니다.
법령의 해석이 아니라, 예. 예.
사실관계를 말씀을 드렸죠.
네.
저한테 사실관계를 확인해 주시면 그건 얼마든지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아니 사실관계를 그러니까 경기도 걸 너무 잘 아시는 것 같아서 제가 이것도 드린 거예요.
경기도권은 미리 들여다봤으니까요.
예. 네, 그 보시고
이재정 지사께서 보고 배우라 그래서 들여다봤습니다.
아, 연락 전화를 주셨던가요?
<laughs> 공개적으로 페이스북으로 몇 번 말씀하셨습니다.
예, 그 경기도 걸 배우라고.
배워가라고.
그래서 배우려면 양평 것까지 배우셔야죠.
예.
대장동 것만 배우시니까 그렇죠. 예. 배우려면 양평 것까지 배워야지 한쪽만 배워서 그렇죠. 그래서 이 부분 그 시장님 이 시간 이후에 남은데도 저 말고도 계속 질의가 있는데 되도록이면 서울시 관련된 부분으로 이야기를 해주시고요.
예.
저도 지금 서울시 걸 해야 되는데 그걸 못하고 경기도 걸 하게 됐습니다. 앞으로 남은 시간에도 되도록이면 서울시에 관련된, 서울 시민에 관련된 답변을 이렇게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잘 알겠습니다.
예. 김민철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